월요일 밤부터 빌 코스비 성추행 재판에 대한 숙의를 진행하고 있는 배심원단이 오늘 아침 만장일치 결정을 내릴 수 없다고 재판부에 알렸습니다. 재판부는 다시 한번 의견을 모아달라며 배심원단에게 추가 숙의를 요청했습니다. 정혜영 기자입니다.
코미디언 겸 배우 빌 코스비에 대한 재판이 지난 오일부터 펜실베니아주 몽고메리 카운티 법원에서 진행 중인 가운데 나흘 동안 서른한 시간에 걸쳐 토론을 벌인 배심원단이 오늘 아침 만장일치 결론을 내릴 수 없다는 입장을 재판부에 전달했습니다. 사건을 담당하고 있는 스티븐 오닐 판사는 배심원단의 자신의 관점과 생각을 재점검하게 하는 설명서인 스펜서 차지를 읽어주며 추가 숙의를 요청했습니다. 코스비는 지난 이천사 년 모교 템플대학 여자농구단 코치 안드레아 콘스탄드에 약물을 투입하고 강제로 성추행하는 등 세 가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토론에 들어간 배심원단은 세 가지 혐의에 대해 모두 무죄 혹은 모두 유죄를 선고하거나 몇 가지 혐의는 무죄와 유죄로 나눠 선고할 수 있습니다. 만약 배심원단이 이번에도 판결을 내리지 못하면 오닐 판사는 또 다른 추가 숙의를 요청하거나 무효 판결을 내릴 수 있습니다. 재판에 무효 판결이 내려진다면 코스비를 기소한 검사는 다른 배심원단을 찾아 재심판을 신청하거나 기권할 수 있게 됩니다. 이에 대해 빌 코스비 측과 피해자 측은 확고한 입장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And this deadlock shows the not guilty that Mister Cosby has been saying the entire time, that he's not guilty of these charges that they tried to bring about.
This is not a vindication of anybody, and it's not the end. It's not over until it's over, and it's not over yet.
한편 이 배심원단은 백인 남성 여섯 명, 백인 여성 네 명, 흑인 남성 한 명과 흑인 여성 한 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재판엔 일주일 동안 콘스탄드를 포함한 열두 명의 증인들이 코스비의 유죄를 주장했지만 법의학적 증거는 거의 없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LA18 프라임뉴스 정영입니다.